재건축 대여 망미주공 조합 설립 인가 수주 대전 막 올랐다라는 기사가 있어서 가져왔습니다. 자, 부산의 재건축 최대어로 꼽히는 연, 연제구 연산 오 구역 망미주공 정비사업이 조합 설립 인가를 받고 사업 추진에 속도를 낸다라는 기사입니다. 요거 조합 설립 인가 신청 넣었다고 제가 몇 주 전인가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이제 조합 설립 인가가 났습니다. 그래서 소개해드립니다. 올해 연초부터 부산 지역 재개발 재건축 아파트 시공권을 따기 위한 대형 건설사, 건설사들의 수주전이 치열하게 전개되면서 망미주공 수주전의 승자가 누가 될지에도 관심이 쏠린다. 여기에 지금 롯데하고 포스코, 삼성, 어, 그리고 지에스 다 들어와 있죠, 그죠? 웬만한 데는 지금. 네. 지난 오일, 사월 오일에 연제구청으로부터 조합 설립 인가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합의 계획은 어, 오는 칠월에 시공사 입찰 공고를 하고 팔월 달에 시공사 선정을 확정을 한다고 합니다. 예, 팔월 달에 시공사 선정한답니다. 이제 보통 그래요. 조합 설립 총회하고 나면은 보통 한 반년 안에 시공사 선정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로부터 한 일 년 반이나 이 년 정도의 사업 안에 사업 시행 인가까지 가더라고요. 빨리 진행하는 데는 그렇게 합니다. 물론 뭐 대책 없이 또 내부에서 싸우고 하면은 지연되겠지만은 보통은 그렇게 가더라고요. 그래서 조합의 계획은 올해 그 구월달, 팔월달까지 시공사 선정을 마치고 이십팔 년에 착공을 목표로 한답니다. 예, 이십팔 년에 착공을 한다. 그럼 그 안에 사업시행 인가 받고, 건축심의 받고, 사업시행 인가 받고, 관리처분 받고, 이주까지 끝낸다는 이야기죠. 지금 이십사 년도 아닙니까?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한 삼, 사 년 안에 다 이 과정들을 끝내겠다. 매우 타이트해 보이는데 일단 조합의 계획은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입주를 삼십일 년도에, 이천삼십일 년도에 입주를 목표로 한다고 하네요. 자, 여기는 현재 이천 세대급이죠. 그죠? 이천 세대급을 이천구백구십오 세대로 신축을 하는데 건축 심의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용적률 인센티브를 받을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서 최대 삼천이백 세대로 올려짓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사업비만 총 일조 사천억. 그래서 재건축 사업, 그 사업비 규모에서는 삼익비치 다음으로 큰 곳이 여기라고 합니다. 롯데, 래미안, 포스코, 디엘이엔씨 등 국내 주요 건설사가 모두 관심을 보이고 있다라고도 이야기하고 있고요. 네, 음, 그렇습니다.
그 앞으로 부산에서 망미주공만큼 도심 내에 대규모 아파트를 공급할 수 있는 재건축 단지는 없어서 일군 건설사의 수준이 치열하다. 망미주공이 부산을 대표하는 대단지 아파트가 될 수 있도록 공정하게 시공사 선정을 진행하겠다라고도 이야기하고 있네요. 자, 망미주공으로 잠깐 보시죠. 망미, 망미동은 행정구, 행, 망미동은 행정구역상으로는 수영구인데 망미주공은 망미동이 아닙니다. 망미주공은 연산동이에요. 연산동 주공, 주공아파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냥 망미주공으로 부르죠. 예, 요 자리입니다. 여기가 지금 망미주공이에요. 요 자리입니다. 잘 아시죠? 예, 망미주공은 꽤 유명하니까. 요 지하철 삼 호선 망미역까지 가려면은 버스로 한 세 코스, 네 코스 정도까지 가야 돼요. 제법 거리 있습니다. 예, 걸어가면 제법 멉니다. <laughs> 그런데 망미주공을 주목하는 이유는, 예, 바로 여기 과정교를 지나게 되면은 바로 센텀입니다. 이쪽으로 내려와서 좌수영교를 지나도 바로 센텀으로 진입할 수가 있거든요. 센텀과 바로 인접해 있습니다. 네, 다리 하나만 지나면 과정교만 지나면 바로 센텀이니까. 그리고 여기서는 요 수영강 조망은 물론이거니와, 예, 여기 광안대교 쪽에 조망도 나올 수가 있는 입지입니다. 예, 꽤 괜찮은 입지예요. 그리고 세대수가 또 뭐 삼천이백 세대면은 이 일대에서는 이만한 대단지는 아마 센텀파크 말고는 없을 거예요. 어마어마한 대단지입니다. 삼천이백 세대도 짓게 된다면은. 그리고 여기에 토연초 보이시죠? 그죠? 초중을 다 품고 있습니다. 바로 품고 있어요. 네, 초중품화, 대단지, 브랜드. 단 하나 지하철이 조금 멀다. 예, 망미역까지는 거리가 제법 있다. 예, 그렇습니다. 현재 여기에 제가 조사한 바로는 그 망미주공을 잠깐 볼까요? 현재 세대수가 이천삼십팔 세대인데요. 조합원 숫자는 천팔백구십오 명입니다. 천구백 명이 안 돼요. 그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은 현재 세대수, 여기는 상가, 상가도 조합원이거든요. 상가하고 여기 전체 세대수 이천삼십팔 세대 다 포함해서 다 조합원이 된 게 아니고 조합원 숫자는 천구백 명이 채 안 되는 천팔백구십오 명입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가? 그 재개발과 달리 재건축은, 재건축은 조합 설립에 동의하지 않으면은 조합원이 될 수가 없습니다. 재개발은 그런 거 없어요. 재개발은 조합 설립에 동의하지 않아도 자동방으로 그 구역 내에 그 물건을 가지고 있으면은, 주택을 가지고 있으면은 조합원이 됩니다. 심지어 뚜껑, 내 땅이 없는 뚜껑, 그 무허가 주택만 가지고 있어도 조건만 충족하면 조합원이 됩니다. 건물이 없는 나대지만 가지고 있어도 일정 면적 이상의 나대지를 가지고 있으면 조합원이 됩니다. 요게 재개발입니다. 그렇지만 재건축은 달라요. 재건축은 건물과 대지를 모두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아파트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아파트 실물을 가지고 있어야지 조합원이 될 수가 있, 자격이 되고요. 또 하나, 조합 설립 시에 조합 설립에 동의를 해야만 조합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조합 설립에 동의하지 않으면은 조합원이 안 됩니다. 현금 청산입니다. 바로. 그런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현재 조합원 숫자는 천구백 명이 채 안 되는 천팔백구십오 명으로 확인되고, 음, 건립 세, 예정 세대수가 예를 들어서 삼천이백 세대까지 용적률 인센티브를 받아서 건립을 했다고 하면은, 예, 그러면 조합원 비율이 오십팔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요. 어, 꽤 괜찮습니다. 예, 꽤 괜찮아요. 그, 제가 이전에, 그리고 참 여기는 망미주공 같은 경우에는 주력 평형대가, 평형 선택, 평형, 평형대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그 전체 이천 세대급 중에서 스물여덟 평이 팔백사십육 세대, 이십, 이십칠 평하고 이십팔 평을 합치면은 약 천 세대거든요. 천 세대가 살짝 넘어요. 여기가 주력 평형입니다. 삼십오 평하고 삼십삼 평, 요 숫자하고 이십삼 평, 이십사 평 숫자하고 거의 비슷하다고 봤을 때, 그럼 주력 평형이 이십팔 평이다. 얘를 기준으로, 예, 나중에 분석하시거나 계산하실 때 참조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무슨 말씀을 드리는가 하면은, 제가 저번 저번 주인가 왕자 아파트 재건축을 말씀드리면서 뭐 가격도 조금 그때 그 매물, 매물 가격이 오억 오천인가 그랬잖아요. 그죠? 왕자 아파트. 그때는 근데 스물네 평이었거든요. 왕자 아파트는. 그리고 총 조합원 숫자가 오백십 명이었는데 건립 예정 세대수가 팔백십 세대. 아, 그러면은 뭐 조합원 비율은 일반, 조합, 일반 분양 숫자는 삼백 개 정도가 나오는데, 그래도 그 예상 감정가하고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는 사업성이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는다라고도 말씀드렸어요. 지금 매수할 수 있는 가격이 예를 들어서 오억 오천이라면은 스물다섯 평, 스물네 평을, 왕자 아파트 스물네 평을 오억 오천에 사는 것보다는 현재 망미주공 스물여덟 평짜리를 사억 오천 혹은 사억 육천에 사는 것이 저는 더 사업성, 어, 수익성이 낮다고 생각합니다. 그것 때문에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스물여덟 평이 지금 얼마나 하는가 실거래된 걸 보시면은 뭐 사억 구천, 뭐, 뭐 오억도 보이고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 망미주공 지금 스물여덟 평짜리 제가 그 알고 있는 매물 하나 있는데 사억 오천짜리가 있습니다. 사억 오천짜리. 진짜 초급매거든요. 예. 초급매. 망미주공 사억 오천짜리 하나 있어요. 스물여덟 평짜리가. 그 정도면은 그거는 하셔도 되는 거예요. 예.
뭐 잘 아시겠지만은 여기에 그 사억 오천짜리 그 매물의 물건이 공, 공동주택 가격이 한 삼억 정도 되거든요. 삼억 정도. 그러면은 예상 감정가가 한 삼억 육천, 삼억 육천 정도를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내가 사억 오천에 산다면은 프리미엄 한 구천 정도 주고 사는 거예요. 프리미엄 구천 정도. 아, 그 정도면은 하셔도 된다. 물론 이제 시작이니까 한 삼, 사 년 정도는 들어가서 산다고 생각하시고 들어가셔야, 매수를 하셔야 돼요. 전세가 약하기 때문에, 전세는 일억밖에 안 나오거든요. 전세는 일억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전세가 약하니까 뭐 삼억 오천 이상의 돈을 넣는 것보다는 그냥 내가 실거주로 들어가서 산다. 뭐 마침 또 그, 그 사억 오천짜리 그 매물이 그 샤시까지 수리가 돼 있는 집이더라고 보니까는. 네, 그러면은 한 사 년 정도 몸테크로 들어간다 생각하고 들어가서 가시라고. 그러면은 충분히 아마 보상받고 나오실 것이다. 뭐 앞 변수는 물론 많습니다만은 조합에서 계획하는 대로 이십팔 년부터 착공을 한다면은 뭐 넉넉 잡고 한 사 년 정도만 살면은 네, 나중에 충분히 보상받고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 뭐 그렇게 실거주 겸 투자로, 예, 망미주공 요 정도면은, 어, 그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해서 말씀을 드려봅니다. 예. 망미주공 재건축이 안 되었던 이유가 십 년 전부터 추진했었죠. 두 가지였습니다. 이 테라스동에서 동의가 안 나왔어요. 그리고 상가동에서 동의가 안 나왔어요. 테라스동은 여기에 다 있다는 거죠. 테라스가. 얘도 아마 테라스일 건데, 테라스 각 동마다 세대수는 열 세대인가 밖에 안 돼요. 열 세대인가 예, 밖에 안 되는데 그 세대, 세대들은, 테라스 세대들은 살기가 정말 좋거든. 굳이 재건축 안 해도 된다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는 테라스 동에서도 동, 동의가 나와야 추진할 수가 있는데 그동안 계속 반대를 해왔어요. 물론 아파트 상가동에서도 동의가 안 나와서 지금까지 추진이 안 되었어요. 그런데 이제 테라스동도 동의가 되었고 상가동에서 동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격적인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전까지의 망미주공과 지금부터의 망미주공은 완전히 다르다고 보셔도 됩니다. 예. 솔직히 여기에 지금 망미주공 언제적 망미주공입니까? 한 십 년 전부터 진짜 망미주공, 망미주공, 대지지분 크기 때문에 언젠가는 될 거야 라고 들어가서 기다리신 분들 정말 많을 거예요. 그런데 계속 안 되었던 것들이 바로 그 테라스동과 상가동 때문에 안 되었는데 이제 그 리스크들이 해결이 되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다른 모습을 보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지금부터는 이제 관심 가지셔야 됩니다. 망미주공 조합 설립인가 소식까지도 말씀을 드렸습니다.